3과는 복음 이어달리기 게임입니다. 복음 이름표를 들고 달려가 다음 주자의 등에 붙여주는 방식으로 이어달리기를 하는 것입니다. 중간중간 장애물을 설치하고 복음 전파는 때로는 어렵지만 함께 천국에 갈 수 있는 귀한 일임을 알려줍니다. 또한 내가 복음을 전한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놀라운 진리를 배우는 시간으로 진행합니다. 준비물은 복음 이름표, 훌라후프, 대형 비닐, 풍선, 쟁반 등이 있습니다. 교회에 따라서 다양한 장애물을 준비하시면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. 게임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4명의 주자가 각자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. 복음 이름표는 주자 옆에 준비해 놓고 다음 주자가 붙여주어야만 출발할 수 있습니다. 1주자는 출발선에서 복음 이름표를 등에 붙이고 다른 복음 이름표를 쟁반 위에 풍선과 함께 올려놓고 다음 주자를 향해 달려갑니다. 복음 이름표로 다음 주자에게 터치하는 방식입니다. 두 번째 주자는 세워진 훌라후프를 통과해야 합니다. 세 번째 주자는 훌라후프로 허리를 돌리고 달려야 합니다. 5번 돌리기, 10번 돌리기 등 연령별에 따라서 난이도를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 주자는 훌라후프 비닐을 통과해야 합니다. 모든 주자는 도착 지점까지 전력 질주하여 뛰어가서 다음번 어린이에게 터치하면 됩니다. 가장 먼저 들어온 조에게 플라이 마크를 제공하면 되겠습니다. 만약 한 조의 어린이가 6명, 7명 혹은 더 많다면 이 과정들을 반복하셔도 되고 또는 조금 더 과정들을 추가하셔도 되겠습니다. 복음 이어달리기의 모든 과정을 마친 모든 친구들을 격려하며 하이 마크를 제공해줍니다. 마지막 액션 챌린지는 파이널 챌린지와 결합된 형태로 분과에 부착하는 아이템은 따로 없습니다.